자, body에 보면 header와 컨테이너와 footer가 있어요. 자, 영역을 그려볼게. DOM tree 형태로 구조를 만들어 보면 header와 컨텐츠와 footer에 대한 박스가 있습니다. 근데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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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적으로 모두를 감싸는 뭐가 있다? wrap 영역이 하나 더 있어요. 모든 컨텐츠를 감싸는 놈. 이게 중요해. 이게 각각의 부분 부분 부분이 있었는데 이게 눈에 보이는 부분이잖아요. 부분 부분 부분, 그지? 근데 눈에 보이지 않는 전체를 감싸는 영역을 하나를 더 써줍니다. 거의 대부분의 모든 작업을 할 때 이렇게 전체를 하나 감싸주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아요. 자, 이 영역을 wrap이라는 아이디를 줬어요. 따로. 물론 이 안에 들어가면 header 영역 내용은 이전 예제와 동일합니다. 로고 지금 하나 들어가 있죠? Footer 확인해 보면은 copyright 마찬가지로 하나 들어가 있어요. 컨텐츠 두 개 영역으로 나눠져 있겠지? 사이드 내비게이션하고 컨텐츠 영역하고. 그래서 컨텐츠 안에도 뭐 여기 있는 것처럼 뭐 제목 슬로건 있고 사이드 내비게이션에 UL list로 되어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크게 변하지 않고 전체를 묶어서 wrap 하나가 더 추가된 거예요. 이 상태에서 CSS에서는 어떤 변화가 있느냐? 변화 없고요. 얘도 변화 없습니다. 점 없애는 거. Header footer에 대해서도 뭐 딱히 변하지 않았고요. 컨텐츠 분리하는 25%, 75%도 그냥 냅뒀어요. 변화 없어요. 자, UL list에 10픽셀, 그 다음에 1픽셀 bottom 준 거, 구분선, 구분 없었고, 아니, 변화 없었고, left 이용한 거 clear pix 다 들어갔어. 여기까지 다. 근데 이제 변화된 건 여기죠. Wrap 영역에 대해서, ID wrap 영역에 대해서 너비를 고정하는 거야. 1000픽셀로. 그러면 1000픽셀이라는 한계값이 딱 존재하기 때문에 딱 요거 유지가 되는데 가운데로 안 갈 거 아니에요. 가운데로 가세요 라고 하는 margin zero auto를 넣어준 거야. 그래서 얘는 크기가 아무리 늘어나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어떻게 된다? 1000픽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000픽셀. 여기는 남는 공간, 여기도 남는 공간. 이해되시죠? 그리고 그냥 컨텐츠 쭉 채워 넣으면 그냥 고정 형태, 너비가 딱 고정된 형태가 돼요. 그럼 이렇게 해놓으면 뭐가 좀 편해지냐면 얘를 늘리거나 할 때 나 1400 쓸 건데 그럼 그냥 늘리면 돼요. 1400으로. 하나만 늘리면 돼. 나머지는 퍼센트로 조정이 되니까.
그죠? 이런 식으로 제어 가능합니다. 1200으로 해도 마찬가지고. 근데 요거는 이제 요즘 스타일하고 조금 안 맞고요. 요렇게 만드는 거는 웹디자인 기능사 자격증 시험 문제 풀 때 이렇게 풀어요. 근데 현실적으로 요즘 웹사이트는 이렇게 안 만들고 우리가 몇 번 샘플을 만들어 봤는데 header가 어디로 가야 돼? 요 header 영역이 이쪽 끝까지 가야 되고 오른쪽도 이쪽 끝까지 이렇게 연결돼야 돼. Bottom도 마찬가지로 footer도 이렇게 끝까지 연결되고 이렇게 끝까지 가야 돼. 오로지 컨텐츠만 여기에 딱 맞아 떨어져야 되는 거죠. 컨텐츠만. 요 끝에. 요 끝에. 요즘 웹사이트는 다 이런 구조라고. 어느 사이트를 가든지. 그래서 이걸 만들기 위해서 이 header를 한 번 더 감싸고 footer를 한 번 더 감싸고 컨텐츠도 한 번 더 따로따로 더 감싸줘요. Wrap은 wrap대로 그냥 냅두고. 그렇다면 이건 이제 어떻게 구성을 할 수가 있냐. 약간 수정을 해볼게요. Header에 지금 header라고 되어 있는데 이 header 영역을 전체로 감싸주는 거야. 이거 이제 control shift A를 눌러서 태그로 감쌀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header, 아이고 이렇게 하면 안 되지. 클래스로 만들어야 되니까 header wrap이라는 영역을 하나 만들어줘요. Header wrap 하나 만들어주고, 그럼 이렇게 만들었으면 footer에도 똑같이, 자, footer에도 footer wrap을 하나 만들어줘. 자, footer wrap div를 하나 만들어주고요. 자, 만들었죠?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에 물론 컨텐츠도 따로 하나 묶어주면 괜찮아요. 그래도 괜찮아. 그냥 이거 써도 되고 컨테이너 그냥 써도 되고. 자, 묶었습니다. 묶어준 다음에 요 놈을 이제 full width로 바꿔줄게요. Full width로 바꿔주기 위해서 너비를 해제를 해도 되고 주석 처리해도 되고 100% 해도 돼요. 어차피 그럼 뭐 끝까지 다 쓸 거니까. 자, 주석을 쳐버리게 되면은 얘는 순식간에 어떻게 돼요? 전체 너비를 갖게 되죠? 전체 너비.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하나하나씩 고정을 해주는 겁니다. 여기 밑에다가 간단하게 하면은 header 영역 고정할 거고요. Header 고정할 거고, 그 다음에 컨테이너 고정할 거고, 컨텐츠 고정할 거야. 컨텐츠가 아니지. Footer 고정할 거예요. 자, 따라서 여기에서는 자, 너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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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면 돼요? 클래스 header랑 클래스 container랑 클래스 footer는 자, 너희들 너비를 딱 정해줄게. 얼만큼? 1200픽셀만큼만 갈까요? 자, 너희들은 1200 픽셀만큼만 가져 라고 해줘. 그러면 결과 딱 보게 되면 왔죠?
오른쪽에 남잖아, 그지? 이거 남는 거는 이제 가운데로 보내야 돼요. 너비를 줬으니까 자, 어떻게 해주면 돼? Margin 0 auto. 그러면 얘는 가운데 딱 간단 말이야. 너비가 있으니까 만들어졌죠? 근데 여기서 이제 확장시킬 거야. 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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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짝. 자, 확장을 시킬 거니까 뭐 해주면 돼요? Header wrap이랑 class header wrap이랑 그 다음에 class footer wrap에 대해서 자, 간단하게 뭐 해볼까요? Background color 줄까요? Background color를 다른 색으로 줄게요. 이렇게 주면 자, 연결했을 때 확장되죠. 그죠? 자, 확장이 됐죠? 다른 색으로 좀 구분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인 것처럼 보이려면 색깔만 구분해주면 돼. 뭘로? 동일한 색상으로. 블랙으로 해주게 되면 하나인 것처럼 보인다는 얘기야. 이러면 이제 top 부분하고 bottom 부분을 full width로 쓰고 중앙 메인 컨텐츠만 딱 고정 형태인 구조로 우리가 짤 수가 있다는 얘기지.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 이제 레이아웃에 대해 작성하는 간단한 방식에 대해서 보았습니다.